안녕하세요. XRP 차트 잠깐 봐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상황이 아주 좋네요. 지금 이제 4시간 봉이 마감을 하려면 한 3시간 정도 남았는데, 일단 지금으로부터 3시간 후에 626원 위에서 마감을 해주면은 아주 좋아 보이거든요. 일단 그렇게 된다면은 단기적으로 못해도 0.598 정도, 660원 정도, 네, 660원에서 661원 정도 충분히 간다라고 보고요. 주말 정도까지는 한 700원 정도 가 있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지금 RSI 보시면은 이평선 위로 올라가면서 위쪽으로 향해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물론 이것은 4시간 봉이 마감되지 않았기 때문에 확인된 건 아닙니다. 지금으로선 이런데 3시간 후에는 어떻게 될지는 아직 모르는데 지금으로서는 아주 좋아 보여요. 이렇게 이 상태로만 마감을 해줘도 626원 위에서, 이 보라색 선 위에서만 마감을 해줘도 네, 아주 좋다고 지금 보고요. 2시간 차트 봐볼게요. 2시간 차트도 아주 좋거든요. 이제 위로 올라가고 있는 중이고요. 2시간 차트에서도, 네, 2시간 차트에서 지금 이 상태로 마감을 해주면은 4시간 차트에서 충분히 갈 수 있을 거라고 보고요. 예, 이번 주말까지 700원 보고 있어요. 이것도 좋아 보이고, 4시간 차트는 아주 위로 잘 올라가지고 있는 모습이고요. MACD도 이제 올라가면서 상승 모멘텀이 붙고 있는데, 네, 탄력을 이제 받고 있어요. 아직 4시간에서는 크로스가 이제 곧 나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그래도 이제 하락 방면에 이제 추세가 점점 사라지고 있고요. 크로스가 네, 4시간이나 8시간 정도 있다가 날 듯해요. 지금으로서는 아주 좋다고 보고요. 못해도 초단기적으로 여기 정도까지 올라갈 거라고 보거든요. 여기 고점, 이게 뭐 0.589, 650.9원 그 정도는 못해도 충분히 가준다라고 <laughs> 보고요. 초단기적으로 그렇게 이제 봐보겠고요. 700원 정도 주말에 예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요. 지금으로서 아주 좋다고 말씀드리고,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